자, 위메이드 맥스와 함께 위믹스 코인 관련 흐름도 한번 살펴보고요. 앞으로 우리가 위메이드 관련주로 어떤 종목이나 이슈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자 이벤트 계속해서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많이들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현재 룰렛 경품 룰렛 이벤트 1,000만원 상당의 경품을 걸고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화면 아래 보시면은 또는 댓글란 창 보시면은 링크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누르셔서 번호, 핸드폰 번호 입력하시고 참여하시면 되고요. 만약 경품에 당첨이 안 되셨다 하더라도 여러분께 장중 급등주 무료 리딩 이벤트 올해 연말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목마르신 분들 꼭 참여하셔서 많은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맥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26,000원 초반대는 그래도 좀 지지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 가격대인데 길게 요 구간에 보시면 아래꼬리가 이거를 이제 나오면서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도 계속해서 좀 우려는 됐었지만 추세는, 상승 추세는 현재까지는 계속 유효하다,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NFT 관련주, 뭐 물론 위메이드나 위메이드 맥스 뿐만 아니라 그 관련해 가지고 뭐 주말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금융위에서는 NFT만 가지고는 그리고 가상자산으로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국 뭐 규제할 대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관련해서 뭐 지금 항상 가상자산 지금 세금 이슈가 가장 문제지 않습니까? 세금 관련해 가지고도 세금 문제에서도 좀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는 시장에서는 호재로 인식을 하면서 그 관련해서 관련 종목들이 뭐 위메이드뿐만 아니라 최근에 NFT 관련주로 부상했던 종목들 저희가 뭐 정보로 다 알려드렸습니다. 아래 요 정보 받으신 분들은 다 알려드렸을 겁니다. 그 NFT 관련주 쪽으로 해서 계속해서 지금 자금이 유입되면서 강한 상승 흐름 이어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자, 지금 이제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최근 주목해야 될 게 물론 메타버스를 포함해서 여러 여러 이슈들이 있겠지만은 게임을 하면서 쉽게 얘기해서 돈을 번다. Play to earn 이래가지고 P2E 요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생소하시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히트가 되면서 결국 위메이드를 비롯해서 관련 종목들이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믹스 코인을 제가 아까 운영 중에 있다고 했죠. 그래서 NFT 코인입니다. 코인인데 그 관련해서 미르포 글로벌에서 뭐 게임을 하게 되면 이제 게임을 이제 미르포 지금 글로벌이 지금 5개월 넘게 지금 1위를 계속 달려주고 있죠. 미르포 글로벌에서 이제 해서 관련 게임을 하면 할수록 뭐 흑철 관련 재화죠. 흑철이 결국 다른 재화로 바뀌죠. 드레이코로 바꾸는데, 드레이코가 이제 뭐 자세히 보니까 철이 10만 개당, 10만 개당, 10만 개당 얘네 이제 결국 한 개의 비율로 이제 준다고 하네요. 이제 드레이코 코인을 바로 거래를 할 수 없고요. 요걸 이제 위믹스 월렛이라는 이제 지갑 서비스를 위메이드에서 제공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위믹스로 결국은 귀환을 합니다. 이제 위믹스가 이제 가상화폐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다는 거죠. 결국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그 관련해서 거래하면 거래 수수료가 발생하는데 그것도 0.9% 꽤 높습니다. 이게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도 돈 벌고 저기서 게임에서 돈 벌고, 그죠? 그러면서도 이제 사업 구조가 점점 이제 위메이드 생태계가 점점 이제 확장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실제적으로 게임 회사나 그런 다른 여타 기업에서 위믹스 생태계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그런 지금 사례도 지금 굉장히 많이 희망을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래서 요즘 핫한 그런 체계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위믹스 코인 흐름은 어떨까요? 위믹스 코인이 아까 제가 거래가 되고 있다고 말씀하신데, 그렇게 게임을 해서 바꾼 위믹스 코인 하나가 지금 현재 7,300원대 거래되고 계신 거 보이시죠? 무려 지금 11%나 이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거의 지금 보시면은 위메이드나 위메이드 맥스 주가 흐름과 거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 거의 비슷하게 급등했죠. 최근에 이제 하락을 했다가 다시금 이게 올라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향후에도 지금 현재 전망을 시장에서는 좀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지금 현재 계속 블록체인 기반 게임을 계속해서 지금 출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상승으로 나올 확률이 있을 것이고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생각해 줘야 될 게, 시장에서 관련된 가치 내는 게 물론 확실하게 상장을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지금 현재 성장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그렇지만 일단 시장에서는 거의 지금 증권사 보고서나 이런 내용들 보면 대략 시가총액만 보더라도 위메이드 경우에는 시가총액 8조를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적어도 상승 여력이 20, 30% 이상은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위메이드 맥스 같은 경우는 지금 위메이드와 거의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향후 지금 만약에 21,000원대 근처 요 어간만 잘 지지가 된다면, 그죠? 유지를 해주면서 이어간다면은 충분히 추가적인 신고가 흐름도 나올 수가 있겠죠. 이렇게 충분히 쭉쭉쭉 나갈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이런 향후 이슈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위메이드 맥스도 마찬가지로 보유하신 분들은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쉽게 근데 신규로 접근하시기는 사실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그 위믹스 생태계 또는 위메이드나 관련 NFT 관련주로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들에 여러분들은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그 관련해서 내용들, 자료들 저희가 지금 투자 정보 자료에 다 실어서 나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실 수 있는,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 관련해서는 아래 번호 보이시죠? 010-7752-4774 이쪽 번호로 해서 숫자 알죠? 숫자로 딱 1번만 문자 보내기로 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업데이트해서 그런 내용들 다 포함해서 올해 연말까지 계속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